했는데 매번 참석해주시는, 참여해주시는 특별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인터뷰 좀 부탁드릴게요.
저희 그 복지관의 그 미션이 더불어 함께 사는 지역사회 공동체 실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직원들에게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통해서 복지라는 부분은 우리 복지관만이 하는 게 아니라 지역사회 다양한 단체들, 유관기관, 기능단체 이런 단체들하고 같이 해야 된다라고 늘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이런 행사를 할 때는 서로 돕고 협력을 하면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같이 협력하는 겁니다.
당신의 내일이
오늘만큼 즐겁길 바래요. 와, 많이 오세요.
와!